돈도 없고 미래가 너무 불안해. 오늘 버틸 방법 하나만 찾자. 미래를 한 번에 해결하려고 해서 더 무서운 거야. 오늘 하루를 버틸 방법 하나만 찾으면 내일은 다시 선택할 수 있어. 다들 잘 사는 것 같은데 나만 제자리야. 남 인생은 참고 용이야. 지금 돈이 없는 건 네가 무가치해서가 아니라 상황이 어려운 거야. 상황은 바뀔 수 있지만 너 자체는 사라지지 않아. 계속 버티는 게 너무 힘들어. 지금 너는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아니라 무너지지 않으려고 힘을 쓰고 있어. 그 자체로 이미 에너지를 쓰는 중이야. 내 미래가 전혀 안 보여. 미래가 안 보일 때는 작은 경험 하나가 생각보다 큰 길을 열어줘. 지금은 잘 되는 인생을 사는 시기가 아니라 무너지지 않게 유지하는 시기일 수도 있어. 오늘을 산 너는 잘하고 있어.